얼굴이 좋아지셨네. <laughs> 어디 가세요?
저기 저 자하문.
네, 건강해 보이셔서 좋으네요. 칠이일이가 일공이공이 가고 칠이일이가 가든가.
예. 여기 다, 다 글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리 안 가요.
안 가는 것도 있어요? 야, 이거 큰일이다. 깜짝 놀라가지고 실수할까 봐서.
아, 언덕바지 올라가는 거 힘드시다 그래서.
예, 예, 예.
이번 정류장은 자하문 고개 윤동주 문학관입니다. 하차입니다.
시대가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굉장히 사람들이 고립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 불안이나 절망감을 호소하는 그런 분들이 확 늘었고요. 아무리 인터넷 세상이고 디지털 시대라고 하지만 역시 인간의 행복을 좌우하는 것은 인간관계다. 그리고 그 숫자가 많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깊게 서로 사랑하느냐, 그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윤동주 서시의 첫 대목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시절에 이 서시에 처음 접하고 꽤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절대 순결의 인생을 살고 싶다 하는 소년 같은 꿈이 있었어요. 그 뒤로 윤동주 시인은 저에게 가장 아픈, 그러면서도 동경하는 시인이 됐습니다. 어, 제가 윤동주의 시세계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윤동주처럼 고독하고 순수한 영혼에게 좋은 친구 두 분이 계셨기에 윤동주가 문학활동을 계속할 수 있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윤동주의 보배 같은 시를 접할 수 있게 됐다 하는 점에서 친구 두 분의 얘기를 곁들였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에게 동생 테오가 있었기에 고흐의 그림을 지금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것처럼 윤동주에게는 송몽규, 정병욱 두 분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서울 자하문에 있는 윤동주 문학관 뒤편 언덕 꼭대기입니다. 윤동주 시인의 이십칠 년 짧은 생애를 보면 그 순수한 영혼 자체도 놀랍지만 그분을 도와주었던 영혼의 반려들이 우리에게 많이 기억돼야 되고 평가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윤동주 시인의 그 곱고 영롱한 시를 지금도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것은 그 두 분의 친구 덕분이었을 거예요. 한 분은 송몽규라는 사람입니다. 송몽규는 윤동주 시인보다 석 달 뒤에 같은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윤동주 시인의 고모님이 그 마을에 사는 송씨성을 가진 어, 총각에게 시집을 가서 낳은 아들이 송몽규예요. 윤동주 시인의 입장에서 보면 고모네 아들, 고종 사촌간이죠. 그 두 분이 같은 마을에서 태어나서 연희 전문학교를 같이 다녔던가 일본 유학을 같이 가고, 그리고 같은 감옥에 들어가서 돌아가시는 것도 거의 비슷하게 돌아가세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두 분 다 이십칠 년밖에 못 살았어요. 얼마나 송몽규 씨에게 윤동주 시인이 의지했느냐 그러면, 윤동주 시인은 맨 처음에 일본 도쿄로 유학을 갔는데 그 동생이자 친구인 송몽규가 교토에 유학하고 있으니까 다시 교토로 유학을 하거든요. 교토에 있는 학교는 달랐어요. 송몽규는 도, 교토에 있는 국제학교를 다녔지만 윤동주 시인은 도쿄에 있는 도시샤, 한자로 쓰면 동지사 아, 대학을 나왔지요. 같이 살면서 어, 감옥도 같이 가고, 나중에 이 윤동주 시인의 죽기 전의 모습을 가장 잘 기억한 분이 송몽규 씨였고, 송몽규 씨의 증언으로 윤동주 시인의 사망이 결코 자연사가 아닌 것 같다, 뭔가 약물의 작용이 있었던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갖게 한 것이 바로 송몽규의 증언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의 친구가 있어요. 어, 윤동주 시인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감옥에 끌려가기 직전까지 시를 쓰면서 시집을, 그때는 인쇄술이 신통치가 않아가지고 전부 손으로 어, 직접 썼고 그걸 여러 부를 필사를 해서 보관을 했었는데 친구들 몇 분에게 맡겨요. 이거 잘 보관해달라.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 보관해달라. 그런데 세 분과 네 부를 필사했었는데 다 사라졌고 정병욱이라는 분이 맡았던 그 시집만 보관돼 있었어요. 정병욱은 경상남도 하동에서 자란 분이었는데 그 아버지가 하동에서 섬진강 건너면 바로 광양이거든요. 광양에서 양조장을 하셔서 그 광양도 다니면서 자랐고 나중에는 어머니 아버지가 모두 광양에 사셨어요. 그런데 이제 정병욱 학생이 나중에 윤동주 시인의 시집 필사본을 들고 광양의 어머니를 찾아가요. 어머니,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건 보관해 주셔야 됩니다. 혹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이것만은 보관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가 집에 마루를 뜯고 마루 밑에 그걸 숨겼는데 다행히 그것이 보관이 돼서 어 지금까지 우리가 윤동주 시인의 친필도 읽을 수가 있고 우리가 좋아하는 수많은 주옥 같은 시를 우리가 읽을 수 있게 된 것도 바로 친구 정병욱 덕분이었어요. 그 정병욱이라는 분은 일본 유학은 안 했고 나중에 민속학자로 크게 성공해서 어, 몇 개 대학에서 교수를 하셨는데 나중에 서울대학에서 가장 오래 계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어느 잡지에 수필을 썼는데 그 수필에 실은 윤동주 시인과 이런 인연이 있었다. 그 시집을 내가 어머니한테 보관을 부탁했었다 하는 얘기가 수필을 통해서 공개가 돼요. 어, 시인에게 천재 시인이란 말을 쓰는 게 옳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는 한 가장 순수하고 영롱한 시인이 윤동주 선생 아니었나 싶어요. 어, 바로 그 순수하고 영롱한 영혼의 결정을 우리가 지금도 볼 수 있는 것은 어, 친구 정병욱 덕분이었다. 그리고 어, 윤동주 시인이 어려울 때도 항상 의지하고 함께 살고 이렇게 반려자가 된 송몽규 라는 이 두 분의 우정 덕분에 우리가 윤동주를 기릴 수 있게 됐다. 윤동주 시인에게 그 두 분의 친구가 안 계셨더라면 윤동주 시인이 건강이 나빠졌을 수도 있고 그 시를 우리가 못 봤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그 두 분이 계셨기 때문에 윤동주 시인의 시를 우리가 지금도 사랑할 수 있게 됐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송몽규 선생의 친동생의 딸이 훗날 감동적인 윤동주 평전을 쓰신 송우혜 선생입니다. 말하자면 송우혜 선생의 입장에서 보면 송몽규가 큰아버지, 백부님이시고 아마 어려서부터 그래서 윤동주에 대해서 훨씬 더 친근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읽어본 윤동주에 관한 책 중에서는 송우혜 선생이 쓰신 윤동주 평전이 가장 감동적이었어요. 제가 사십 대 막 됐을 때 그 책을 읽었는데 부끄러운 얘기지만 그 책 읽다가 밤에 울었어요. 제가 철이 들어서 책을 읽다 운 것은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만큼 잘 써진 책이에요. 예, 송우혜 선생은 글을 쓰실 때 앉아서 쓰시기보다는 현장을 많이 답사하면서 이렇게 고증을 하고 또 거기에 약간의 상상력을 가미해서 이렇게 쓰거든요. 굉장히 취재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분이 생전에 제가 동아일보 기자할 때 저를 동생으로 여기시고 많이 아껴주셨거든요. 저도 누님으로 이렇게 모시면서 편하게 대했어요. 어, 여러분 혹시 윤동주 시인의 생애 그리고 시세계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저는 송우혜 작가의 윤동주 평전을 추천합니다. 바로 그 송몽규의 조카가 윤동주 평전을 썼다는 것 자체는 윤동주 시인 돌아가신 뒤까지 그 친구의 덕을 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지, 네, 아름다운 우정이었죠. 여러분도 너무 많은 친구보다는 평생을 아니면 죽은 뒤까지도 함께 갈 소중한 친구 몇 분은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